쓸데없는데 끌리는 병맛지식. 내 몸속 숨겨진 자석, 당신도 자석 인간일까? 여러분 혹시 내 몸에 자석이 들어있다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만약 정말 그렇다면 어떤 기분일지 상상해 본 적 있나요? 이건 영화 속 이야기 같지만 사실 우리 몸에도 자석 물질이 숨어 있다는 놀라운 사실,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진짜 이야기랍니다. 우선 우리의 피에는 철분이 들어있어요. 이 철분은 산소를 나르는 헤모글로빈의 핵심 성분으로 한 사람 몸에는 동전 한 개 정도의 철이 들어있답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우리의 뇌에는 극소량의 마그네타이트라는 자석 물질도 발견되었어요. 일부 과학자들은 이 마그네타이트가 지구 자기장을 감지하거나 방향 감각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추측하죠. 즉, 우리 몸에도 약간의 자기력이 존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새와 거북이 같은 동물들은 마그네타이트를 이용해 이동 경로를 감지한다고 해요. 사람도 옛날에는 그런 능력이 있었을지 모른다는 흥미로운 가설도 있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지피에스를 켜고도 길을 잃곤 하죠. 그래도 우리 안에는 자석의 흔적이 남아있다는 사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자, 이제 여러분도 자석 인간이라는 걸 알게 되었으니 지식에 끌리면 구독도 찰칵, 자석처럼 여러분을 당기는 영상 계속 기대해주세요.